마음이 부처라고 지껄이면 귀를 막고 천리를 달아나라. 부처가 무엇냐고 또 묻는가? 훔친 물건 품고 결백하다고 외치는가? 부처도 없어야 하는 지경에 없는 마음을 또 새로 만드는가? 자기 것이 아닌 것을 냉큼 챙겨 움켜쥐니 그것에 홀리고 묶여 마음이라는 것이 생겨나고 부처라는 것이 생겨나고 이것이 옳다는 착각들이 생겨난다. 마음도 사라지고 부처도 사라지고 옳다는 착각의 미련들이 사라지면 병든 것에서도 벗어날 것이다.